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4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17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만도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도는 오늘 플러스 5.74% 정도 이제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7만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만도도 뭐 꾸준히 리뷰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죠. 만도. 만도 좀 진행한 지 좀 됐네요. 만도가 제가 3월 18일 날에 또 마지막으로 좀 진행을 이제 해드린 것 같고, 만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과거에 이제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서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받고, 한 77,000원 이제 부근에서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받고, 가격이 또 빠져주게 되면서 또다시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제가 이제 좀 말씀을 드린 그런 이제 부분이고, 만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가격이 굉장히 좀 많이 이제 오르고 나서 현재 한 88,900원대, 한 89,000원대 수준에서 조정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조정 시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좀 많이 말씀을 이제 그런, 드린 부분이고, 그리고 현재 수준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가격이 이제 오르게 되면은 저는 이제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좀 많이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이게 아직까지 보시면 이제 월봉 트렌드를 이제 보면은 한 9만원대까지 다시 이제 retest를 이제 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한 400% 정도가 이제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이제 또 신고가를 이제 갱신을 이제 한다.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좀 더 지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기술적 반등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이제 수익을 챙기고 나머지는 조금 이제 관망으로 좀 봐주는 그런 이제 부분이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분할 매도에 대한 관점, 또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뭐 꾸준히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만도는 이렇게 또 짧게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